하나님 아버지, 오늘 금요일입니다. 5일입니다. 은혜 가운데 또 오늘 하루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저에게 깨우침을 주시고 신실한 기독교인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5일입니다. 마가복음 2장 13절 22절 읽을게요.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는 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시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난 의인을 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보러 왔노라 하시니라. 요한의 아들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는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다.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부대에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으라 하시니라. 아멘. 예, 의인이 아닌 죄인의 구주고, 두 번째는 율법이 아닌 은혜의 복음. 이런 두 가지 주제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예수님의 복음은 이제 점차 탄력을 받아요. 막 달려가는 차와 같아요. 차가 처음에는 대개 2단으로 출발하거든요. 그래서 3단, 4단, 5단. 탄력을 받으면 되게 달립니다. <laughs> 그렇듯이 이제 복음 전도가 탄력을 받았어요. 모든 게 추진력을 얻으면 힘이 생기죠. 가속이 생기는 거죠. 교회도 부흥의 추진력이 와야 돼요. 자, 예수께서 바닷가에 나가시매, 바다 갈릴리 바다입니다. 그 지역에 따라 달라요. 같은 갈릴리 호수인데 길이가 22km 굉장히 크죠. 그리고 넓이가 또 몇 킬로인가 돼요. 굉장히 넓어요. 근데 이제 그 지역에 따라 이쪽은 디베랴고 저쪽은 이제 또 그 무슨 게네사렛, 뭐 그래 여러 가지 이름을 붙습니다. 어쨌든 이제 바닷가에 가서 큰 무리가 나왔어. 이 바닷가에는 이제 우리나라 백사장이 있듯이 갈릴리 바다도 이렇게 크게 파도가 많지는 않지만 백사장 같은 게 있어요. 여유 공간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사람들이 모이기 좋잖아요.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이제 가르치는 거라. 특별히 갈릴리 바다에서 바람이 바깥으로 불어요. 그러면 그 바람을 안고 말씀을 전하면 그 바람을 타고 말씀이 확성기처럼 전해지는데, 직접 경험한 사람들에 의하면 그 4km까지 마이크 없어도 사람들이 알아듣는데요. 지형이 특이하죠? 아마도 예수님은 자연을 이용했던 거. 그 당시에 앰프가 없으니까. 자, 이제 가르쳤어요. 계속 예수님 가르치는 사역과 치료하는 사역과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사역, 그 세 가지잖아요. 그리고 이제 가난하고 병든 어려운 자 도와주는 사역. 거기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 레위 히브리 말이고 이 사람 마태예요. 마태는 이제 헬라어죠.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가 그 삭개오처럼 세리의 세무공무원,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자, 어저께 그 1장에서는 베드로, 안드레, 요한, 야고보 4명을 불렀는데 이번에 마태를 불러요. 이 마태가 이제 훗날 마태복음을 씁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 제자 그룹 중에는 그래도 가장 많이 배운 사람 같아요. 그리고 마태복음은 굉장히 신학이, 마태 신학이 있습니다. 학문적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헤어지면서 식사를 예수님 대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세리들과 죄인들이 함께 예수님과 식사를 했다. 뭐 마태가 세관에 부천도 세무서가 있죠. 직원 많잖아요. 거기도 로마 세무서가 있었는데 그 뭐 인두세라든가 여러 가지 세금을 먹여서 로마로 일부 보내고 일부는 이제 이스라엘에서 사용하는 그런 세무공무원. 국가가 움직이는 것은 국민이 세금을 내야 되죠. 그 원리는 오늘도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헤어지면서 예수님 제자로 따라하니까 용기 있는 사람, 믿음 있는 사람이죠. 직업을 버리고 예수님 따랐어요. 여러분, 자기 직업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다? 제자로 나선다? 이건 쉬운 일이 아니죠. 큰 뜻을 품은 사람이 아니고는 어렵죠. 뭐 변호사를 버리고 국회의원 나오겠다. 뭐 검사직을 버리고 국회의원 나오겠다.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대단한 결단이지 쉽게 내리는 결단 아니에요. 또 아나운서를 하다가 목사님이 되겠다. 또 변호사를 하다 목사님이 되겠다. 검사를 하다가 목사님이 되겠다. 이런 사람들 대단한 결심이죠. 이 사람들 결심했으면 때로는 우리가 주님을 따를 때 단단한 각오와 결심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자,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있어 예수를 따름이로라. 그 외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지금 여기 따른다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에 대하여 팬이 된 것이죠. 오늘날도 이제 우리나라도 여야가 이제 대립하여 국가를 정치를 하잖아요. 여당을 좋아하는 팬이 있고 야당을 좋아하는 팬이 있죠. 그 당시에 예수님을 좋아하는 팬이 따르더라 하는 말 예수님의 팬클럽, 팬과 같은 사람들이고, 또 바리새인들을 추종하는 그 율법의 팬들도 있었죠. 자, 여기 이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거기 예수님과 그들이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같이 있는 당시 계급사회였어요. 창녀, 세리, 그들이 말하는 죄인, 하류층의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을 아주 우습게 받고 속된 말로 깔보고 얕보고 인간 취급을 안 했습니다. 예수님이 근데 이런 사람들하고 다니는 거라. 지금 우리 아시아 인도가 소위 카스트 제도를 여러분 학교 다 배우셨잖아요. 그 17등급인가 있더라고요. 맨 밑에 계급이 브라만 그 계급이라고 그러죠. 그 사람들은 직업이 뭐 빨래나 하고요. 그 피욕, 가죽일이나 하고 그냥 그 참 짐승처럼 살아요. 그런데 그 나라 만약에 최고 높은 대통령이 그런 사람들하고 밥을 먹고 다니면 막 욕하겠죠. 예수님이 지금 그런 사람들하고 다니는 거는 막 욕을 하는 거예요, 뒤에서. 예수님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말하면 건강한 자에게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 의원이 쓸데 있으며 내가 의인을 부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러 왔다. 여기서 죄인은 윤리적이고 도덕적이며 또 법을 어기는 그런 죄인도 되지만 이렇게 하류계층에서 낙오된 삶을 살며 고통하는 사람을 예수님은 죄인으로 봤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도우러 왔다. 이게 기독교의 근본 정신이에요. 그래서 기독교는 강자보다는 약자, 억울한 사람, 불쌍한 사람, 상처 입은 사람, 고통당하는 사람, 따돌림 당하는 사람, 멸시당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도와줘야 돼요. 이런 사람들을 이제 격려해줘요. 이런 사람들 편에 서야 돼요. 그게 진정한 기독교 정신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구별 없이 사는 사회, 계급 없이 사는 사회, 강자와 약자, 힘 있는 자와 힘 없는 자가 같이 어우러지는 세상, 그게 천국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11장에 사자와 소가 같이 풀을 먹고 독사이고 어린 아이가 손을 넣고 육식 짐승과 초식 짐승이 같이 뒹군다. 물리적으로는 불가능하죠. 어떻게 초식 짐승과 육식 짐승이 같이 잡아먹히는데 뭘 의미하느냐? 복음 시대가 오면 강자와 약자, 힘 있는 자, 힘 없는 자, 가진 자와 못 가진 자가 아우러져 하나가 된 세상. 그게 어디예요? 그 교회잖아요. 그런 세상이 온다는 거죠. 예수님 그 복음을 가지고 온 거예요.
자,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을 했어요. 이 사람들은 하루에, 아니 일주일에 두 번 했어요. 화요일, 수요일과 금요일 날. 꼭 그들은 정해졌습니다. 신앙생활이 규범 있고 어떠한 원칙을 정해놓고 하는 것은 좋아요. 오늘도 우리가 금식을 일주일에 두 번씩 할 수만 있다면 하면 좋지요. 그러나 순수성을 가지고 해야 되고 그것을 자랑하거나 혹은 경력으로 쌓으려고 하면 그건 하나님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제자들에게 이렇게 바리새인과 요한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당신 제자들은 왜 금식을 안 합니까? 자기들이 하면 되지 남이 하고 안 하는 걸 왜 시비를 걸어요? 이거 나쁜 신앙이야. 우리는 하는데 너는 왜 안 하느냐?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도 있고 믿음이 다르기 때문에도 있고 방향이 다르기 때문일 수도 있는 거예요. 예수님과 그 제자들의 방향은 이 바리새인들 율법을 추종하는 사람들과 방향이 달라. 그 신학이 달라. 근데 그걸 단순 비교해서 우리는 하는데 너는 왜 안 하느냐? 그건 아니죠. 그건 벌써 자기들 의를 드러내는 것이고 남을 정죄하는 거잖아요. 그건 금식하는 자의 바른 태도가 아니고 지금 신앙이 병든 증거이기도 하죠. 우리는 남의 신앙에 대해서 평가하면 안 됩니다. 자기 신앙만 잘 관리하면 돼요. 우리 속담 있잖아요. 너나 잘해, 너나 잘해. 이 사람들 예수님이 너나 잘해, 너나. 남이 어떻게 하든. 예, 바로 그거예요. 예수님이 비유를 설명합니다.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왜 금식하느냐. 여러분 잔치집에 가서 금식하면 바보죠. 결혼식장에 갔어요. 뷔페가 얼마나 맛있어요. 그거서 우리가 뭐 10만 원, 20만 원 부족하고 티켓 가지고 밥 한 끼 먹고 와야지. 거기 가면서 금식하, 그 바보죠. 지금 예수님은 하늘나라 신랑으로 오셨잖아요. 그걸 따르는 자들은 그의 신부된 사람들. 그 왜 금식을 해요? 먹어야지. <laughs> 지금 그런 의미로 예수님 말씀하는 거예요. 신랑과 함께 할 때는 금식하지 않는다. 근데 신랑을 뺏기는 날이 오면 금식한다. 이 말은 이제 예수님이 벌써 초기인데 자기가 죽게 될 것을 암시하는 말씀이에요. 그때는 금식하라. 그래, 초기 교회 교회들은 금식했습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갔을 때 엎드려 기도하고, 그리고 그 제자들 금식하며 기도했고, 그렇게 해서 교회를 세워갔죠. 오늘날도 우리는 중요한 일이 있으면 금식하는 거 맞아요. 그러나 그 금식이 자랑이 되거나 그것이 하나의 정해진 율법이 되어서 거기 매여서 살면 안 되는 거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고, 그렇죠. 낡은 옷을 생베로 꿰매면 그 낡은 것은 더 터지죠. 아예 통째로 옷을 갈아입어야 되죠. 그렇죠? 네.
찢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율법 시대는 갔고 복음 시대가 왔는데 왜 율법과 복음을 서로 묶어서 짝짓기 하는 이 말이에요. 율법 시대는 갔고 복음 시대가 왔으니 그냥 복음을 받아들여라. 굉장한 메타포가 있는 거죠. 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다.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된다. 막 만든 포도주는 이게 이제 그 뭐라고 할까요? 그 부풀어 오르잖아요. 발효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낡은 가죽 부대에 넣으면은요, 탁 터져버리죠. 새 가죽 부대에다 넣어야 터지지 않죠. 그래서 여기서 낡은 가죽 부대는 율법 시대를 의미하고 구약 시대죠. 그리고 그 새 포도주는 복음 시대를 의미하는데 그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을 가져야지 옛 것과 새 것이 공존할 때 찢어진다. 둘도 다 망가지게 된다 이 말이죠. 오늘은 그리스도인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예수님을 따르고 성경의 법을 따르고 교회의 규칙을 따르는 것이 맞아요. 교회를 다니면서 여전히 세상 사람들처럼 여전히 무슨 점을 친다든지 우상을 숭배한다든지 혹은 술을 마신다든지 혹은 역술원을 찾아간다든지 뭐 이런 걸 하면요, 우상 숭배하면서 또 교회 와서 예배드리면 양심이 역사하잖아요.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과감하게 옛 것을 버려야 돼요. 또 죄를 지면서 믿음 생활하고 교회 와서는 기도하고 가서 죄 짓고 그러면 옛사람과 새사람이 공존하잖아요. 안 된다는 거죠. 옛사람은 완전히 청산하고 새사람으로 살아라. 그래서 우린 율법이 아니라 은혜, 복음. 죄인이 옛사람이 아니라 새사람, 죄인이 아니라 의인으로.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금요일 아침 이 말씀을 듣고 오늘 하루도 승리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